리그 오브 레전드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원소 마법으로 유명한 이쉬탈은 가장 먼저 슈리마 제국에 합류한 독립국 중 하나입니다. 사실 이쉬탈 문화는 슈리마보다 훨씬 오래전 것으로 부후르나 헬리아, 타곤 등의 문명 형성에 영향을 미친 서부 이주민 문화의 일부인데요. 최초의 초월체 탄생에 큰 역할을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쉬탈의 마법사들은 이웃을 멀리하고 주변의 야생을 방패처럼 이용해 공허와 다르킨으로부터 살아남았는데요. 수천 년간 깊은 정글 속에 고립되어 있던 고고한 생태도시 이샤오칸은 현재까지도 외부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은 채 독립적으로 존재하고 있죠. 이샤오칸 왕가 윤탈 가문의 막내로 태어난 키아나는 자신보다 계승서열이 높은 9 언니들이 있었기에 왕위 계승보다 가족 내에서 의미 있는 자기 위치를 찾는 데 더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 위치는 어린 키아나가 이쉬탈의 고대 원소 마법을 배우기 시작한 날 분명해졌는데요. 7살이었던 그녀가 몇 년을 공부한 언니들조차 익히지 못한 고급 기술을 단 몇 주 만에 숙달하는 재능을 보였기 때문이죠. 그렇게 언니들을 하나둘씩 제치고 원소 마법 능력을 키워나가는데요. 실력이 늘수록 오히려 그녀의 반항심은 커져만 갔습니다. 부모님은 왜 자신보다 열등한 자매들을 교육하는데 그토록 많은 시간을 낭비하는 걸까? 이쉬탈을 바깥 세계로부터 감추는 대의식을 주재하는 역할에 언니들이 선택될 때마다 키아나의 불만도 커져만 갔죠. 급기야 장녀이자 왕위 계승 예정자인 이네사에게마저 분풀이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네사는 12살이나 어린 동생의 무례에 화가 치밀어 올랐고 두 자매의 싸움은 점점 더 거칠어져 결국 왕위 계승을 두고 결투를 벌이기에 이릅니다. 그리고 결투가 끝났을 때 이네사는 걸을 수 없는 몸이 되었고 반면 키아나는 상처 하나 입지 않았죠. 후계자가 될 생각에 키아나는 기뻐했지만 부모님은 오히려 크게 격노하며 전통에 따라 키아나는 왕위 계승 서열 10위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주지시켜줍니다. 하지만 이 결투로 그녀의 뛰어난 원소 마법 능력이 이샤오칸 전역에 알려지며 사람들의 존경을 받게 됐는데요. 존경의 달콤함을 맛본 키아나의 욕망은 점점 더 커져갔고 강력한 원소 마법의 힘을 이용해 세계를 정복하자는 대담한 생각에까지 이릅니다. 더 이상 외지에서 온 탐험가들과 국경지대 정글을 헤집는 광부들로부터 숨어 있어선 안 될 일이라는 것이죠. 부모님을 찾아가 광부들을 몰아내고 땅을 되찾을 계획을 설명하는데 부모님은 외지인들과의 접촉은 증오와 전쟁, 질병만을 가져올 뿐 왕조가 수세기간 지켜온 것들을 위험에 빠뜨릴 수 없다며 그녀의 의견을 거절합니다. 그러나 키아나는 부모님의 생각이 틀렸다는 걸 증명하고 싶었죠. 명을 거역하고 광산을 찾아가 단 한 명의 광부만을 남기고 모두 죽여버리는데요. 살아남은 광부가 필트옵으로 돌아가 위대한 원소술사 키아나의 이야기를 퍼뜨리도록 하기 위함이었죠.
키아나의 학살 행위를 알게 된 그녀의 부모님은 국경지대에 더 많은 외지인들이 모이게 만든 그녀를 결국 감옥에 수감합니다. 필트오버의 상인들이 새로운 광부와 군인들을 더 많이 정글로 보내기 시작한 건데요. 키아나가 투옥되자 몇몇 원소술사들이 그녀를 변호하기 위해 궁정을 찾아왔고 도시를 강화하고 방어하기 위해선 그녀가 보여준 뛰어난 원소 마법이 꼭 필요하다고 설득합니다. 이에 부모님과 언니들에게 복종할 것을 약속한 뒤에야 풀려나게 된 키아나. 그러나 키아나는 자신을 따르는 이가 점점 많아지자 이 세상에서 자신이 있을 곳이 어디인지를 명확히 깨닫습니다. 전통보다 강한 힘을 쥐고 있는 위대한 원소술사 키아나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언젠가 이쉬탈 전체를 다스리는 여왕이 될 거라 다짐합니다.
이 여왕님의 지배를 받는 무한한 영광을 내려주지.